앞으로도 이 장애의 영역은 able한 tech라고 하는 영역까지 합쳐지면서 굉장히 많이 부각이 될 것 같고 꼭 필요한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에는 왜 장애인이 왜 이렇게 없어? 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 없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거야 라는 그 답변을 들었을 때의 충격이 되게 컸었거든요. 다음은 우리 DORR에서 그런 장애인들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시고 그리고 노력하시고 있는 그 변화의 과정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ot on Readable Read라고 점자를 읽기 쉬운 점으로 만들겠다라는 포부로 회사를 설립한 DORR의 대표 김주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발표를 하기 전에 걱정이 되는 게 저는 진짜 too much talker예요. <laughs> 조금 길어질 수도 있는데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저는 조금 다 남아서 모든 행사를 지켜보고 갈 예정이니까 나중에 개인적으로 질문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제 BAT 그 심사, 2차 심사 때 자료예요. 그래서 어떤 꿈으로 시작했었는지 저도 BAT에 이제 이렇게 강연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걸 제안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보게 됐었거든요. 네, DORR는 Dot on Readable Read 라는 뜻으로 만들어졌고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거 두드림이어도 이건 똑같죠? Begin, Action, Transition이라는 세 가지 사름에 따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DORR는 원래 팀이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저 혼자 왔는데 개발자 한 명과 저는 특수교육과 전공이에요. 사실 교육자죠. 근데 전 제 얘기만 하겠습니다. 저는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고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대학생 때까지 5년 동안 봉사활동을 해서 봉사활동이 1000시간이 넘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과 그렇게 5년을 보고 같이 있으면서 느꼈던 게 잠깐 도와줘도 이 사람들이 집에 가면 다 도와줄 사람이 없어지면 허투루가 되는 거고 그 도와줄 사람이 내가 평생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교육이라는 게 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특수교육과에 들어가게 됐고요. 대학을 다니던 중에 시각장애인을 만나게 되면서 점자로 공부할 수 있는 컨텐츠와 도구가 너무 부족하다는 걸 알게 됐는데 이게 왜 이렇게 부족할까요, 교수님? 이라고 말했을 때 이 상황을 가장 잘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잘 인식한다는 건 가장 시장이 좁다는 것도 잘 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더 포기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시각장애 학교에는 점자 시간이 없습니다. 수학을 배우기 위해 수학 점자를 배울 시간, 국어를 배우기 위해 한글 점자를 배울 시간이 없어 지능이 똑같아도 일반인과 지능 수준이 똑같아도 당연히 학습 시기가 늦어질 수밖에 없고 학습 시기가 늦어지니 자꾸 교육적인 혜택을 못 받게 되겠죠. 그래서 만들고 싶었던 게 점자 교육 도구와 점자 교육 컨텐츠였습니다. 액션, 저희가 BAT를 하면서 또는 하기 전후로 했던 활동들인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아날로그 도구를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퍼즐처럼 맞추는 형식으로, 그래서 이게 단어도 만들고 글도 만들고 이렇게 만드는 아날로그 형식으로 시작을 했었고요. 이게 두 번째 아닌데 보면 아까는 중간에 오류를 수정할 수가 없어요. 껴맞춰야 하니까. 근데 이거는 중간 오류를 수정할 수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시각장애인이 위아래를 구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점자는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위아래가 분명해야 하기 때문에 위아래를 구분이 가능하게 만들었던 2차 작품이었습니다. 저희는 이걸로 이제 상을 탔었고, 그 뒤에 조금 더 많은 시각장애인을 포괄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저것도 연령대가 굉장히 제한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교육받을 수 있는 도구가 너무 많잖아요. 그림카드, 글자카드부터 해서 책도 나오고 뭐 오디오북도 나오고 너무너무 많은데 시각장애인들은 그런 게 없으니까 조금 더 넓은 범위를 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들고 싶어서 점자 입출력기 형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입력기로는 점자를 이렇게 써서 보니까 더 어린애들이 쓸 수 있고, 출력기로는 입력된 점자가 나오니까 문장이나 단어를 쓰는 친구들이 쓸 수 있게 제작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 도구와 함께 입력기 재생 한번만 해주시겠어요? 너무 좋아하죠? 처음으로 테스트해본 거였어서 그럴 거예요. 그 영어하고 숫자하고 한글 점자가 다 달라서 처음에 DORR이라는 걸 성공했을 때 제가 보기에도 너무 신났네요. 했던 거고, 이게 그 과정이에요. 저희가 한 7개인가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최종 이 안은 위에는 모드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영어, 한글, 숫자가 돼서 점자를 누르고 입력 버튼을 누르면 뭐 이게 기역, 니은. 근데 초성 기역과 종성 기역이 달라요. 그런 걸 알려주는 입력기까지 제작을 했었고요. 한번 재생.
애기 목소리가 너무 귀엽죠? 그러니까 저희는 점자가 스펠링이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사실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도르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 하드웨어가, 시각장애인용 하드웨어가 도르를 도어라고 읽어요. 그게 너무 짜증나서 <laughs> DORR은 도어가 아니고 도르다라고 하려고 했던 것도 있었고, 이 스펠링을 말하는 아이들의 목소리로 로고를 만들고 싶었던 게 있어서 재생. 그걸 편집해서 이렇게 목소리가 모여서 이게 소리가 너무 작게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손에라는 스마트폰, 엔도르 이렇게 세 가지로 플레이될 수 있게 만들었었는데, 한손에가 점자 정보 단말기라고 해서 시각장애인들의 노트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까요? 그 모니터가 없는 노트북이에요. 그래가지고 점자를 읽고 쓸 수 있는데 이 다음번에 아마 나올 거예요. 이게 점자 정보 단말기예요. 재생하기 전에 한 번만 설명할게요. 여기로 입력하고 여기로 출력돼요. 근데 점자는 1, 2, 3, 4, 5, 6, 6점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점자를 반으로 딱 쪼개서 옆으로 벌려놓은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1, 4점이 튀어나와 있다. 그러면 1, 2, 3, 4, 5, 6이잖아요. 1, 4점을 동시에 딱 누르면 1, 4점이 밑으로 튀어나오면서 종성, 니은 이러고 말해주는 형태인 거예요. 문제점은 뭐냐? 우선 비싸요. 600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이 사기가 너무 어렵고요. 두 번째는 점자 어린아이들이 쓸 수 없어요. 1, 2, 3, 4, 5, 6 점자가 이렇게 옮겨졌다라는 이해를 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고가고 뭐 아무튼 문제점이 많으니까 저도 이제 했겠죠. 재생 한 번만 해주세요. 이렇게 똑같은 앱을 여기로 플레이되게. 이제 로고가 제대로 나오네요.
도르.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기는 무엇입니까? 물음표. 버튼 한손에 실행하거나 열려면 엔터를 누르세요. 점.
한손에를 실행하려면 누르세요.
한손 버튼 숫자 점자 기초 실행하거나 열려면 엔터를 누르세요. 점.
숫자 점자 기초를 실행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들으면서 교육이 될 수 있게 컨텐츠를 다시, 그러니까 저 앱 하나로 안드로이드도 엔도르도 점자정보 단말기도, 점자정보 단말기가 이게 결국 노트북이기 때문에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요. 저희 엔도르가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얘랑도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형태로 만들었었습니다. 왜 이렇게 소리가 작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너무 아쉬운데 지금 잘 보시면 여기 점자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게 그 점자 말하는 거를 밑에 띄워주는 거예요. 글로.
글로 띄워주고 있는 형태이고요. 아까 로고 같은 경우에는 시각장애인들이 쓸 건데 눈에 보이는 로고만 만드는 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소리 로고를 만들었던 걸, 그래서 이 일을 하나를 하기 위해 단순히 장애인 교육 도구와 컨텐츠를 말한다고 장애인들의 특징을 무시하지 않는 디테일을 잡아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다음은 제가 넘겨야죠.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엔도르는 안드로이드 폰하고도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고 한손에랑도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공용으로 쓸 수 있는 하드웨어고요. 이것도 재생 한 번만 더 주세요. 소리가 작을까요?
친구들, 숫자 점자 배워봐요. 숫자 시작. 수표 3, 4, 5, 6. 1은 1점, 2는 1, 2점, 3은 1, 4점, 4는 1, 4, 5점.
이거는 찾아보면 나오세요. <laughs> 숫자 점자송이라고 찾아보면 완성된 거를 들으실 수 있어요. 제가 제작 과정 중에 한번 만들었던 거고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리고 이 앱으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템플릿을 만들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 하드웨어가 얼마나 어려운지, 장애인들이 교육하려면 어떤 과정들이 필요한지를 체험해보는 교육을 했었어요. 이게 제가 이제 여기를 하면서 했던 거고요. 지금 하고 있는 거 어떻게 변화했는지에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장애인 교육과 복지에 대한 차이를 굉장히들 모르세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교육은 인간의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모든 행위를 가르치고 배우는 과정이며 수단이라고 돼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밥을 먹는 것, 옷을 입는 것, 기본적인 과정이 모두 교육이에요. 근데 복지는 이 삶의 질에 대한 기준을 높이고 국민 전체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이에요. 그래서 저는 좋은 교육이 없이는 좋은 복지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좋은 교육이 없는 복지는 나태한 인간을 만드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교육의 중요성이 중요한데 사람들은 참 교육의 중요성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일을 하고 발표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이거예요. 시각장애인은 들으면 되지 않나요? 도대체 왜 점자를 배워야 하나요? 이게 바로 교육과 복지의 차이예요. 교육이라는 건 이 사람이 스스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체적인 존재로 인식을 하는 건데, 복지는 의존적인 존재로, 그러니까 도와주면 되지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무슨 차이냐면 우리가 시각장애인이 들으려면 들을 수 있는 컨텐츠도 필요하죠. 스피커나 핸드폰이나 뭐 이어폰이나 이런 매체와 컨텐츠가 동시에 있어야 돼요. 그게 제공받아져야만 시각장애인은 정보를 인식할 수 있어요. 근데 점자라는 건 자기 손만 있으면 되죠. 아니, 손이 잘려서 팔만 있어도 감각만 인식할 수 있으면 돼요. 발에 감각이 있다면 발로 읽어도 상관없잖아요. 자기 자신이 모든 정보를 습득하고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큰 차이가 있는데 사람들은 이 교육의 중요성을 많이 몰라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장애인들이 교육만 잘 받으면 세상이 변할 줄 알았어요. 근데 장애인들이 교육을 잘 받아도 아직 사회는 장애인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걸 제가 많은 발표를 하고 이렇게 많은 프로젝트들을 하면서 더 솔직하게 말하면 이렇게 많은 돈을 깨먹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더 포커스를 두고 인식 개선 교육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는 유니버설 디자인이란 거에 꽂혔어요. 유니버설 디자인이 여러분이 뭔지 아시나요? 아마 우리 사회활동가들이시니까 아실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장애, 성별, 국적 이런 거에 전혀 상관없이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을 유니버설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장애인과 우리가 똑같은 걸 누릴 수 있는 공통선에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서 유니버설 디자인이라는 워딩을 가지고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가장 얘기하고 싶었던 게 장애인의 주체성과 장애인 교육의 중요성이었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개발을 했던 게 교육도구로 똑같이 개발을 하긴 했었어요. 던지면 소리를 읽어주는 소리가 나는 주사위. 근데 이게 앞으로 지속 가능성, 우리가 계속 말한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유니버설 디자인이라면 장애인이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똑같이 재밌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걸 상상했어요. 모두의 마블을 하는데 그걸 핸드폰 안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주사위에서 배경음도 나오고 주사위에서 효과음도 나오고 그러면 이 사람도 이 사람도 동시에 재밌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에 있는 어플들 또는 앱에 있는 어플들을 이 주사위에 연동시키는 걸 상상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블루투스를 넣게 되었고 어차피 소리가 나는 주사위니까 스피커가 들어가고 블루투스가 들어간다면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된다면 사람들이 조금 더 이거 주사위 같지 스피커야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기획을 했었고요. 처음 버전은 던지면 소리가 나게 나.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초기 버전이고 지금 2차로 블루투스 스피커랑 이제 주사위가 같이 되는 디자인을 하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했던 게 이제 시계예요. 보면 여기 끝에 알이 보이시죠? 이 동그란 알이 만져져요. 그래서 시각장애인은 만져서 시간을 보고 일반인들은 그냥 볼 수 있는 거예요. 혹시 궁금하시다면 제가 오늘 차고 왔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드러내놓고 있어야 되는데 좀 걸어붙이고 네, 이 프로젝트를 했어가지고 나름 좋은 결과를 다행히 얻었고요. 이걸로 룩북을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이 뒤에 배경이 룩북인데 제가 그것까지는 자료를 가져오지 못했는데 제 블로그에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룩북도 최대한 장애인인 걸 티를 안 내려고 했어요. 그래서 저 뒤에 사진이 마지막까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 남자분과 여자분이 이렇게 팔짱을 잡고 있는 사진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원래는 남자 여자 동시에 쓸 수 있고 성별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쓸 수 있다라는 워딩이긴 한데, 또 하나는 시각장애인을 안내할 땐 팔꿈치를 잡아야 돼요. 왜냐면 팔목이나 이런 데를 잡으면 이 사람이 안내자가 방향을 트는 걸 인지할 수가 없어요. 근데 팔꿈치를 잡으면 몸이 돌면 자동으로 돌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팔꿈치 위쪽을 잡게 돼 있는데 그걸 형상화한 사진을 메인으로 삼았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장애에 대해 얘기하고 있지만 그게 부담스럽거나 불편하지 않게 컨텐츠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아무도 몰라줘서 제가 소문을 요즘 이렇게 내고 있어요. 강의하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올해 저도 코로나 때문에 모든 강의가 끊기고 프로젝트도 더 이상 진행을 할 수 없게 되면서 제가 이대로 주저앉아 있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사업도 힘들기도 했지만 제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가장 무서운 게 사업을 못하고 돈을 못 벌고 빚을 질까봐가 아니고 내가 회의적인 사람이 될까봐. 그냥 이 세상에 어차피 내가 이렇게 노력해도 변하는 건 없어. 그냥 이러고 살아야지. 이런 사람이 될까봐가 제일 무서웠어요. 그래서 제가 결심만큼 지키진 못했는데 초반에는 되게 착실하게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렸거든요. 날짜를 보시면. 이제 나중에 저도 조금 힘들어졌죠. 근데 뭐 많은 일을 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는 블로그도 썼고요. 전북일보에 칼럼도 썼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주시 사회혁신센터 얘기 잠깐 나왔었죠. 저도 전주시가 고향이에요. 전주시에 인재가 많아요. 그래서 사회혁신센터에 이제 저는 개관하고 프로젝트고, 개관하기 전에 장애인들이 여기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이제 전환하는 그 TF팀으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뭐 그런 일들을 하면서 비대면을 저는 저도 극복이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극복을 했고요.
그 외에도 이게 다 강연 사진이에요. 장애인들과도 강연을 했었고요. 창업 강의에서도 얘기를 하고, 저는 창업 강의도 많이 나가고 뭐 교육 학교 강의도 나가고 기업 강의도 나가고 이런 BAT 이렇게 토크 콘서트 하는데 제 강의가 모두 사업성을 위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한 번 더 말하고 제가 한 번 더 알리는 거에 대한 가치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장애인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왜 장애인은 듣지 않고 손으로 만져야 하는지 조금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알아주셨다는 생각에서 제 경험을 얘기해드린다기보다는 제가 말하고 싶어서 나왔고요. 자, 제가 고등학교나 고등학교, 중학교 강의할 때 쓰는 자료예요. 이 사진에서 문제점이 뭐가 있을까요? 장애인들이 이 카페를 활용하는 데. 네. 계단이요. 계단 맞습니다. 또 하나를 제가 숨겨놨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기존에 있던 건물 말고 새로 지어진 스타벅스, 제가 어떤 업체 하나를 디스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모두 조용히 해주시고요. 원래 지어져 있던 1층 화장실이 지어져 있던 건물에 들어간 게 아니고서 새로 건물을 올려서 들어가는 스타벅스는 모두 없습니다. 그래서 장애인들은 스타벅스를 거의 이용하지 못해요. 근데 우리는 그게 없다는 것도 모르고 지나갈 때가 많죠. 스타벅스뿐만이 아니라 모든 카페들이 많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막 2층으로 된 그런 카페들은 못 들어가겠죠. 하나 더, 여기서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수화하시는 분도 없어요. 자막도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많이 놓치시는 게 코로나 예방수칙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림이 없어요. 그림이 없다는 것도 되게 큰 문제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장애인 하면 시각, 청각, 지체만 생각하는데 지적장애인이 있거든요. 그리고 유니버설 디자인이라는 건, 배리어 프리라는 건 노인이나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저 글을 못 읽는 아이들도 손을 쉬는 사진을 보면 이해할 수 있겠죠. 어르신들이 저 글을 뭐 문맹이어서 못 읽으시더라도 사진을 보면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이 준비되지 않은 그림인 거예요. 옆으로 가야 될까요?
네, 중간에 들불 같은 혁신인 것 같아요. 정말 자세히는 보이진 않지만 저 멀리서 타닥타닥타닥 타고 있는 것들이 보이잖아요. 어느 순간은 큰, 나쁜 표현은 아닌데 큰 불을 내실 거라. <laughs> 좋은 의미로, 좋은 의미로.
감사합니다.
되게 여러 활동을 하시잖아요. 뭐 창업 멘토링도 하시고 장애인 뭐 이런 활동도 하시고, 그때 이제 많은 비장애인들이 접하게 되는 되게 약간의 오해? 이건 정말 너무 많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딱 한 가지만 골라서 혹시 그런 게 또 하나 소개시켜 주실 만한, 저희들의 인식을 개선해 주실 만한 것들이 하나 있을까요?
저는 제가 칼럼을 쓰는데 기고비를 5만 원 받아요. 그 3만 5천 원인데 올랐거든요. 근데 그 3만 5천 원을 벌기 위해서 저는 2주를 넘게 고민을 해요. 왜냐면 제가 비장애인으로서 쓰는 말들이 장애인들한테 피해를 끼치거나 좋지 않은 영향을 줄까봐. 왜 선진국일수록 장애인이 많을까라는 제목이에요. 우리나라는 장애인이 조사했을 때 5%라고 나와요. 전체 인구에. 근데 미국 같은 경우만 해도 18%가 넘거든요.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눈에 보이는 장애만 장애로 여겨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예민하거나 민감한 사람들, 그 성소수자나 이런 분들도 제가 표현하기로는 그래요. 10가지 조건이 필요한 나무예요. 근데 세상은 5가지 조건밖에 갖춰져 있지 않아요. 적응하지 못하면 멸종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장애에 대한 건 정말 어떻게 정의하기 따름이고, 내가 그 10가지 조건 중에 5가지 조건이 부족한 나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렇게 사회활동을 하는데 난 이게 필요한데 이게 분명히 필요한 것 같은데 사회가 인정해주지 못해 라고 생각한다면, 장애인도 사실 그렇게 느낀 점에서 우리랑 다를 게 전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 질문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저는